자, 오늘 배운 동작은 요가 자세에서 가장 흔히들 많이 알고 있고 친구들도 많이 본 자세인 나비 자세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네. 자, 익히들 많이 뭐 티비에서나 인터넷에서나 자세 많이 보셨죠? 네. 어려운 동작 아니니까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도 앉아서 하는 요가 자세인데 양 다리를 발바닥을 마주하듯이 붙이고 양손으로 발끝을 잡아서 뒤꿈치가 내 몸 가까이 올 수 있도록 쭉 가지고 와서 당겨줍니다. 자, 그리고 항상 요가할 때는 허리를 구부정하게 있는 게 아니라 최대한 키가 커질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펼쳐서 가줄 거예요. 자, 이때 유연성이 조금 떨어지는 친구들은 굳이 뒤꿈치를 무리하게 가지고 올 필요 없이 무릎이 많이 뜨지 않는 선에서 편안하게 거리를 조절해서 가지고 와주시면 돼요. 자, 이때 하체에 너무 경직되게 힘을 주지 말고 다리에 힘을 풀고 양쪽 무릎을 바닥 아래쪽으로 최대한 끌어당겨서 붙여줍니다. 자, 선생님 조금만 더 가지고 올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동작이 들어가면 골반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먼저 골반을 풀어주기 위해서 양쪽 무릎을 바닥으로 치듯이 톡톡톡톡 쳐줍니다. 자, 열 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더 골반을 부드럽게 풀 수 있는 동작으로는 오뚜기처럼 골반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골반의 범위가 넓어질 수 있도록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질 수 있게 움직여 줄 거예요. 자, 계속 선생님하고 똑같은 자세로 따라 해볼게요. 그만. 자, 아까 몸풀이에서도 말했듯이 나비 자세는 골반에 좋은 자세예요. 그리고 특히 여학생들한테도 좋은 자세니까 꾸준히 따라하면 좋을 거예요. 자, 이렇게 골반을 다 풀어주고 나면 양손 계속 발끝 잡고, 자, 허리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몸을 한번 앞으로 숙여 볼게요. 자, 이마가 바닥에 닿는다 생각하고 허리를 웅크리지 말고 쭉 편 상태에서 머리가 앞으로 더 나갈 수 있게 숙여줍니다. 자, 그대로 허리 펴고 양손으로 발 꽉 잡고 허리 하나하나 앞으로 밀어내듯이 쭉 뻗어서 이마 바닥. 자, 이때 팔꿈치 들지 말고 편안하게 양쪽 옆구리에 붙이고 상체에 힘 풀어주세요. 자, 숨은 참지 말고 호흡 그대로 편안하게 해주면 됩니다.
셋, 둘, 하나. 자, 올라올 때도 고개 먼저 들고 어깨 활짝 펴서 들어 올리고 허리 하나하나 펴서 길게 쭉. 자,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허리 길게 펴고 무릎 들뜨지 않도록 바닥 아래로 꾹 눌러주고, 자, 내려갈 때는 배꼽부터, 배꼽부터 쭉 뻗어서 아래쪽 누르고 가슴, 어깨, 머리, 이마. 자, 어깨 경직되지 않도록 힘 풀고 그대로 호흡 해주세요. 셋, 둘, 하나. 자, 올라올 때는 반대로 얼굴 먼저 들고 어깨, 가슴, 배. 자, 이렇게 동작이 끝나고 난 다음에도 아까 처음과 마찬가지로 무릎 털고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번 더 골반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기본 자세였고, 다음은 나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상체를 조금 다르게 변형해서 한 가지 동작 더 해볼 거예요. 자, 양손은 우리 저번 차시에 배웠던 것처럼 산 자세처럼 양쪽 손끝을 무릎 있는 방향으로 사선 아래쪽으로 쭉 뻗어주시고 허리 쭉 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손 들고 그대로 왼쪽 팔꿈치는 바닥 아래로 내리고 그대로 쭉 옆으로 뻗어주듯이 상체 넘어갑니다. 자, 요가 동작을 할 때는 하고 나서 금방 올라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동작을 유지한 다음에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서 그 다음에는 호흡 가볍게 후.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손 들고 이번에는 오른쪽 팔꿈치 바닥 누르듯이 내리고 그대로 옆으로 쭉 시선도 옆쪽 바라보면서 따라가세요. 자, 이때 무릎 들지 말고 무릎 편하게 바닥 아래쪽으로 툭 멀리 봐주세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와서 가볍게. 자, 이렇게 되면 나비 자세에서 효과를 볼 수 있는 골반 동작과 방금 변형으로 하면서 상체 스트레칭 넘어가는 것까지 해서 전신 운동을 할 수 있는 동작이 되었습니다. 영상 후에도 스스로 꾸준히 하루 세 번 이상 동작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